조 일 파티 일 번님 암수.
확인.
네, 갑시다.
뭐야, 보내줘.
일 파티 일 번 암수. 터지고 들어가세요. 네, 오른 날개, 왼 날개. 네, 끝. 각자 포지션 잡으세요. 파티. 하늘은 하늘끼리. 찍었다. 붙고 찍고 터지고 도넛.
일 파티 이 번 암수.
조심해. 베히모스가 저 고체를 삼킬 때마다 강력한 힘을 사용하고 있어.
얘도 조금 깨둘게요. 이미 이거는 파티 말고 알잘딱으로 합니다.
이미
먼저 드시고. 네, 터지고.
일 파티 삼 번님 암수.
서퍼 나덴 모으세요. 삼 버블까지 모으세요. 보지 말고.
아, 확인. 그럼 날개 때 일 파티 사 번님 암수. 날개.
아래, 아래, 아래 먼저.
아래 날개 사 번님 암수. 일 파티.
날개를 공격해.
아래 깨고 위로 바로 올라갑니다. 시간 되게 여유로워. 위로 갑니다.
이 파티 일 번님 암수. 들어가세요.
끝나고 바로 머리 때릴 거예요.
소마님 암수.
그렇지.
굿.
머리까지. 아드는 참고로 날개 깰 때 먹는 거예요. 머리 터지고 먹는 거 아니에요. 그냥 머리 때릴 거예요. 머리. 나이스. 사백오십오. 일 파티 아마 곧 바로 대사 뜰 거거든요. 일 파티 먼저 갑니다. 대사 뜰 때마다 움직이면 돼요.
여기
암스콜은 계속 해주시고 스은님 가면 제가 할게요. 아파트 들어갈 거예요.
이거 조 할 때 이 파티 이 번님 암수.
또다시 고체를 만들고 있어.
스킵하죠? 스킵하시죠?
어, 아, 트라이, 트라이인데 그래도.
베히모스가 날지 못하도록 붙잡아야 해.
혼돈의 가디언들이 자이언트 스트로크의 사용을 방해하고 있어요.
안 돼. 아직이야, 아직. 멘트 뜨면 가면 돼요. 미니맵 보면 노란색 보이거든요.
스콜라피아를 막아야 해요.
가자! 일 파티.
뭔가를 도와주세요.
블레스님이 암스콜 하면서 날개랑 뭐 이런 거 봐주세요. 쉬면 돼요. 똑같이 날개 두 번 부수면 되면 저희 딜 빨라가지고.
무력하고 삼 번님 암수 이 파티.
꼬리에서 녀석의 몸을 보호하고 있는 전류가 흘러나오고 있어요. 전류의 흐름을 끊어야 합니다.
카운터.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팍팍 던지세요, 일 파티는.
이 파티 사 번님 암수.
암수 먹을 거면 암수 먹고. 홍보 써주면 좋긴 한데.
이제 버블 아끼세요.
나 무, 무한으로 걸려.
바닥 피하시고.
슬슬 나와요. 나왔다. 오른쪽 가시죠. 오른쪽. 삼 파티 일 번님 암수.
아드 드세요.
파란색 구슬, 초록 구슬 먹고 나가세요.
위로.
한 파티 일 번 암수 확인.
윗날개.
또 머리 때릴 거예요, 민날개 하고.
삼 파티 이 번님 암수.
머리, 아드 먹지 마세요. 아드 먹지 마세요.
삼 파티 이 번님 암수. 블레님.
일곱 시 가야 돼요. 아, 일곱 시 아니야. 저기, 칼벤 파티. 다섯, 다섯 시.
우리 우리 가죠?
아드 포르쉐님 암수 콜하면서, 아드 콜하면서.
이거 제가 암수할게요.
확인. 지금 삼 파티 빠져있고, 기믹이요. 이거 끝나고 암수하네. 제가 먹을게요. 여기 빠지시고. 나이스.
손님 암수.
이거 찐무 되면 캐모님 암수.
어, 사 파티 이 번 암수.
구체가 점점 더 커지고 있는 것 같다. 서둘러.
이거 먹 먹고 가요? 파란색? 아니 초록.
나이스. 저기 아래 내려, 아, 아니다. 오고 있다. 확인.
워로드님 암수.
헤드 조심.
이런, 또 다른 녀석이 나타났습니다.
이거 요, 거기에요.
일곱 시.
벨, 음, 일곱 시.
헬가 파티 가시죠.
엘가는 피자 끝나고 권능 먹고 딜몰입니다.
아드 먹지 마세요, 저희.
네, 블래스터님 암수.
아래부터, 아래부터 깰 거예요.
아이고.
이때 아드 먹어도 됩니다. 윗날개 깰 때 먹어도 되고요.
지금 데미지 잘 안 들어가요, 헬가 파티.
확인. 저는 아드 먹을게요.
사 번님 암수.
좋아요. 머리로. 암수 지금 비어있습니다. 아이고, 이거 저거 있죠? 데카 쓰면서 하세요.
베히모스가 구체를 삼키면 끝이. 시간이 없어.
헤드 조심. 먹기.
끼우님 암수.
바닥.
디밍 먼저 할게요. 알아서 알잘딱으로 퍼진 다음에.
어? 아이고.
나비. 괜찮아요. 데카 쓰면서 하세요.
어, 오림님 암수.
천천히. 확인. 이거 맞으면 안 돼요. 마지막 거는.
일 파티 이 번님 암수.
카운터.
나이스 카운트.
머리 잠깐 들자. 헤드 딜러는 머리 때리세요. 백 딜러는 오지 말고.
우리, 우리 셋이 유호 가야 돼요?
네, 마지막 요 가세요.
우선 제가 가서 막고
삼 파티 와야 돼요.
일,
있겠습니다.
네.
함께 도와주세요.
일 파티 이 번 암수할게요.
제가 먼저 암수.
저 혼자서는 부족할 것 같습니다.
서포터 아덴 모으세요.
모험가님의 도움이 필요해요.
서포터. 딴 거 하지 말고 아덴 모으세요. 곧 또 몸통 깨집니다. 구십사 퍼센트 곧 깨져요. 여기 먼저 깰 거예요. 깨지면은. 여기 먼저. 아들 지금 드세요. 먹을 거면. 일 파티 삼 번 암수. 호선님 암수.
꼬리에서 녀석의 몸을 보호하고 있는 전류가 흘러나오고 있어요.
위로.
전류의 흐름을 끊어야 합니다.
아, 확인, 확인. 일 파티 사 번. 라쿤이 암수.
이거 하나씩 드시고.
자이언트 스트로크의 작동 준비는 끝났어요.
되나? 해, 헤드 때려.
베히모스의 움직임을 멈춰주세요.
응. 다 끝남. 헤드로. 나이스. 잡았는데요. 저희 딜 왜 이렇게 빨라? 네?
어?
아, 꼬리 일부러 안 뺐던 거예요. 우리 딜타임 더 길었잖아. 우리
<laughs> 어이없네.
다음 주에 하던지 하자. 꼬리 업적대 할 거면은.
와.
뭐야, 나.